신자의 삶에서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거기에 이 적극적인 요소와 소극적인 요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우리가 골로새서 말씀을 좀 살펴봤는데, 거짓 선생들, 거짓 교사들, 이 거짓된 사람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이 거짓된 사람들의 이 모습을 보면서 이건 잘못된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저건 잘못된 거야, 저렇게 하면 안 돼, 이런 삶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부정적인 측면에서 그러한 삶을 살면 안 된다. 다른 말로 신천지는 이런 거 얘기하더라, 여호와의 증인들은 이런 거 얘기하더라, 하나님의 교회는 이런 거 얘기하더라. 그래서 그거 열심히 공부해서 거기에 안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런 방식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신앙의 신앙생활을 보면 그러한 그러한 어떻게 보면 이제 부정적인 측면들을 우리가 학습해서 하는 측면도 있지만 이 적극적인 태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더 잘 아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더 충만하게 깨닫고 알아가는 겁니다. 이 보석을 감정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데요, 이 다이아를요, 그냥 아 이게 가짜가 이렇게 생겼다더라, 요런 거는 모조품이라더라, 그렇게 안 한다고 그래요. 그 보석을 감정하는 사람들은요, 진짜 보석만 열심히 보는 거예요. 진짜만 열심히 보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는 가짜를 갖다 대면 어? 이 진짜랑 다른데? 그러면서 가짜를 분별해낼 수 있는 안목이 생긴다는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바로 이러한 부분이 필요한 것 같아요. 부정적인 요소들을 알아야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적극적으로 예수님은 과연 그럼 누구신가에 대한 바른 이해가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말씀은 매우 유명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우리에게 위의 것을 찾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절은 계속 이야기하죠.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그리스도를 추구하는 삶, 위의 것을 추구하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죠. 위의 것이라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위라는 공간적인 개념을 이야기합니다. 위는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에 대한 상징입니다.
주기도문에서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의 영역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받아들이는 공간, 그것이 바로 위라는 거죠. 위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다면 이 땅에서도 그 위의 법칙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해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땅을, 이 땅에 살아가는 존재지만 위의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죠. 땅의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서는 안 되는 존재다 라고 우리 신자의 정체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신자는요, 사실 뭐 여러분 공중에서 떠서 다니시는 분 계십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는 이 땅에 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또 하나 기억할 것은 위의 것을 추구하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소속이 분명히 하늘에 있는 우리의 존재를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신자는 공간적인 측면에서 이중 정체성이 있습니다. 땅에 살고 있죠. 대한민국 국민이죠. 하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하늘에 속한 자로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의 소속이 하늘임을 알고 하늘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 살아야 한다 그러면 삼 절 말씀은요, 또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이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과거와 미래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요, 죽었다는 거죠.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게 되었고요. 마지막에 그가 나타나실 그때에 그와 함께 우리도 영광 중에 나타날 거다. 우리 신자의 삶을 공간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이중적이라고 그랬죠. 땅에 살지만 하늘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면요, 시간적으로도 우리를 이야기할 수 있어요. 시간적인 부분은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느냐? 이미 우리는 구원을 얻었죠. 하지만 아직 구원을 얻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시간적인 정체성이에요. 이미 우리에게 구원이 있어요. 아, 지금 당장 죽어도 구원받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요, 아직 그리스도의 영광이 이르지 않았어요. 이거를 여러분 기억하면 이 세상 살이에 대한 좀 이해가 생길 수 있다고 봐요.
아니, 내가 구원받았는데 왜 이렇게 어? 하나님 말씀대로 막 의롭고 정결하게 그렇게가 잘 안 되지? 왜 아직까지 나에게 부패한 본성이 있지? 내가 이미 구원 얻었는데 왜 이러지? 왜 그럴까요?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 이미 우리에게 구원이, 은혜가 임했지요. 하지만 아직 완성되지 못했다라는 우리의 이 아직 연약함이 있는 거죠. 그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이거는요, 공간적인 측면도 똑같아요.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로 살아가지만 땅에 두 발을 딛고 있기 때문에 땅의 연약함이 아직까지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구원을 얻었지만 아직 구원이 완성되지 않은 그 시간대에 우리가 살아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공간적인 측면으로 땅과 하늘의 이중적인 정체성으로 살아가고, 시간적인 측면으로 이미 구원을 얻었지만 아직 구원을 얻지 아직 완성하지 못한 존재로 겸손하게 살아가고, 이것이 우리 신자의 신자의 좀 어려운 표현을 쓸게요. 사중 정체성입니다. 사중. 너무 늘어나니까 힘들어하시는 것 같은데 뭐 힘들 거 하나도 없죠. 시간적인 측면에서는 이미 받은 구원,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구원. 공간적인 측면에서는 이 땅에 비록 살고 있지만 하늘에 속한 위의 것을 추구하는 삶. 이것이 우리 신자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의 모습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러한 인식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거죠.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두 가지. 첫 번째는 죽여야 된다는 거예요. 죽여야 된다는 겁니다. 오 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위의 것을 추구하면서 땅에 있는 그러한 지체를 죽이라. 곧 무엇이냐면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특별히 탐심에다가는 우상숭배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땅에 있는 것들을 지속적으로 죽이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 세상이 많이 음란하죠. 얼마나 부정직합니까? 자신의 욕심만을 채우려는 탐심의 끝이 없죠. 마치 바닷물을 퍼마시는 것과 같이 그거 한번 마시면 해갈이 되는 게 아니라 계속 목이 마르잖아요. 그것이 바로 이 세상의 모습인데 그거와는 좀 다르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똑같이 욕심내고 똑같이 돈 욕심, 먹을 거 욕심, 이 세상에 계속해서 긁어 모아서 다오 다오 하면서 하는 그 삶과는 조금은 다르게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것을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육 절은요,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칠 절은요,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것이 우리의 예수님 믿기 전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하지만 팔 절은요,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 버리라. 뭐 죽이라는 표현과 버리라는 표현이 같이 쓰이고 있습니다만, 죽이, 죽여야 하는 그런 부분, 그리고 또 하나 버려야 하는 부분, 벗어버려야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무엇을 벗어버려야 할까요? 팔 절 계속 보면요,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입에 부끄러운 말. 오늘 열 가지의 목록이 있습니다. 열 가지. 다섯 가지는 예, 물론 뭐 이게 다 내면적인 측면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내외적인 측면들이 다 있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분노를 하고 노여워하고 악한 생각, 비방, 말, 사실 우리 생활에 있어서 다 문제가 되는 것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은 좀 버리라는 겁니다. 음란한 생각이 내 속에 있으면 그건 죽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그냥 적절하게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죽이라는 거죠. 끝까지 네가 여기에 있어서는 안 되지 라고 쫓아내야 한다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허락하셨고 그 동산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어요. 여러분, 뱀이 하와를 유혹했지 않습니까? 뱀이 하와를, 하와를 유혹할 때 아담이 해야 되는 행동은 무엇이었을까요? 가만히 보고 있으면 안 되죠. 뱀의 모가지를 땡겨서라도 아니면 뱀 꼬리를 잡고라도 뱅뱅뱅 돌려가지고 동산 밖으로 획 내 던져버렸어야 되죠. 왜요? 그 동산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잖아요. 어디서 허튼 소리 하냐? 네가 있을 때 아니다. 그리고서는 뱀을 에덴 동산 바깥으로 추방시켜버렸어야 됩니다. 아담에겐 그 권세가 있었어요. 그거 안 하잖아요. 뱀하고 대화하잖아요. 얘기하고 생각을 교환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범죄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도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마음에 어떠한 생각이 들어요. 그 생각과 대화를 해요. 그 생각이 대화를 하니까 처음에는 대화를 하고 이 점점 마음에 또아리를 틀어가지고 그 생각이 자리를 잡는 겁니다. 그럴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럴 수는 없다는 거예요. 루터가요, 마르틴 루터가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했어요. 새가요, 새, 날아가는 새입니다. 우리의 머리로 이렇게 휙휙 지나가게 할 수는 있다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막겠습니까, 여러분? 새가 내 머리 위에 지나가는데 내 머리 위에 지나가지 마라 라고 소리를 지른다고 새가 그거 알아듣고 하겠습니까? 그런데 루터가 재밌는 이야기를 해요. 새가 내 머리 위로 지나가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네 머리 위에서 둥지를 트는 것을 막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머리 위에다가 둥지를 새가 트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악한 생각을 하는 거죠. 악한 생각이 스치듯이 싹 지나갈 수는 있어요. 뭐 사람인데 어떡하겠어요. 근데 그 생각이요, 머리에 또아리를 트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다 둥지를 틀고 아예 딱 품어 앉아가지고 알까지 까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는. 신자가 이 세상에 살 때 구별된 모습이 뭘까요? 적어도 여기에 오늘 사도가 이야기했던 이 열 가지를 죽이고 피하는 삶, 적어도 이러한 삶을 살아간다면 이 세상하고 좀 구별되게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아, 목사님, 그게 가능합니까? 그게 가능할까요? 그것이 가능하라고 우리에게 위의 것을 찾으라라고 얘기하시는 거고요. 그것이 가능하라고 이미 구원의 은혜를 주셨고 완성으로 나아간다는 우리의 시간을 알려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구 절 말씀 보십시오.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옛사람과 그 행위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예수를 믿었습니다 라고 하지만 이미 얻은 구원에 대해서 부인하는 삶이라는 거죠. 이게 옛사람의 삶이라는 거죠. 여러분, 옛사람과 그 행위는 벗어버려야 합니다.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옛 연인 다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거 끝난 거예요. 옛날의 일이에요. 지금의 현재의 삶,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이미 주어진 은혜, 우리가 찾아야 되는 위의 것, 이러한 것을 찾기에도 부족한데 옛사람의 것을 다시 다 끄집어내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옛사람과의 단절을 선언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옛사람의 영향력이 계속해서 나를 영향을 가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옛날에 만났던 사람들, 옛날에 만났던 남자친구, 여자친구, 그걸 계속 생각하면 지금의 결혼 생활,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한테 미안한 거잖아요. 그거 끊어버려야죠. 그 생각을 끊고 이제는 잊어야죠. 잊어야죠. 옛 연인은 잊어야 정답 아니겠어요? 다시 거기로 돌아갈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오늘 옛 사람을, 옛 사람과 그 행위 벗어 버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적극적으로 우리의 모습을 정의할 수 있을까요? 십 절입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새 사람을 입었으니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우리가 입은 새 사람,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가 새 사람 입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새로운 존재가 되었는데 옛사람의 성품, 옛사람의 방식, 옛사람의 모습, 그것 좀 훌훌 털어버리라는 겁니다. 털어버리라는 거예요. 적어도 이 열 가지의 내용들을 보면서 이것이 내 삶에 들어와 있다면 털어버릴 수 있는 용기와 힘, 그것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 절 마지막에는 이것을 추구하는 삶의 가장 핵심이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계시니라. 만유 안에 계신 그리스도, 그분을 온전히 추구하고 붙잡고 나아갈 때 이미 얻은 구원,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구원의 완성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그리스도 안에 있고, 비록 땅을, 땅에 두 발을 딛고 살지만 위의 것을 추구하며 살 수 있는 힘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신자의 삶입니다. 문제는 삶이에요. 아는 것, 일 절에서부터 사 절에 우리의 사중 정체성, 땅에 속한 존재다. 하지만 하늘을 추구한다. 이미 구원 얻었다. 하지만 그 구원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이 신자의 사중 정체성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러면 오 절에서부터 오 절에서부터 십 절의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새로운 형상을 입은 새 사람으로 살아라 라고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삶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새해에는 옛사람의 모든 성품을 끊어버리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